안녕하십니까? 네, 이 나무 잎이 막 나올 때 왔었는데요. 지금 잎이 커졌습니다. 이 나무가 마편초과의 누리장나무입니다. 다 커도 이, 삼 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크지 않은 나무이고요. 고혈압과 중풍에 탁월한 약초입니다. 나무 전체에서 누린 향이 나기 때문에 누리장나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향을 처음 맡는 사람은 대개 거부감이 듭니다. 그러나 향을 맡을수록 구수한 향으로 느껴집니다. 이 누리장나무 잎은 나물로 좋습니다. 쓴맛이 있기 때문에 살짝 데친 후에 쌈이나 무침 등으로 이용하고요. 또 이 잎을 그대로 장아찌를 담가도 좋습니다. 잎이 좀 작지만 오동나무 잎을 닮아서 약재명이 취오동입니다. 냄새나는 오동나무란 뜻입니다. 약재로서 맛은 맵고 달고 쓰며 서늘한 성질입니다. 나무 전 부위를 약재로 쓰는데요. 잎과 가지를 취오동, 뿌리를 취오동근, 꽃을 취오동화, 열매를 취오동과라고 합니다. 지금 이 잎은 나물로 좋고요. 또 지금 채취해서 말려서 바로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이 누리장나무가 모 지상파 방송에서 연골을 재생시키는 기적의 나무로 소개된 바 있고요. 혈압 강하 작용이 뚜렷합니다. 부작용 없는 고혈압 치료약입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고혈압 환자에게 지속적인 혈압 강하 작용이 확인되었고요. 만성 기관지염증과 학질에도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고혈압 등 혈관질환과 함께 풍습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어서 사지마비, 반신불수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각종 암의 항암작용이 있고요. 면역력이 좋아지며 류머티즘에 의한 사지마비, 관절염에 효과가 있고 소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몸에 활력이 돌게 됩니다. 이 누리장나무는 여러 건의 특허를 받은 약초입니다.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 예방치료 조성물, 항산화 및 항염증 약학 조성물, 항균 조성물에 대한 특허를 받은 약재입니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역류성 식도염, 위염 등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 네, 이용 방법은 각종 질환의 어린 가지와 잎, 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삼십 내지 오십 그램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말린 꽃과 열매도 하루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습진 등 피부질환에는 달인 물을 발라줍니다. 오늘 누리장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